엔송러, 흥아리랑, 그리고 파워 목구성. 사실 이번 참가자의 그 노래를 듣고 우리 멘토님들께서 목구성이 좋다 이런 또 심사평을 좀 많이 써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우 귀여워. 어떡해.
안녕하세요. 파워 목구성 고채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목 좋다. 기본적으로 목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잘 나오고. 네.
어머나, 어머나.
참.
가지가지 보여줬어요.
여러 개를 보여줬죠.
여러 가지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내 친구랑 함께니까.
안녕하세요. 군산 부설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4학년 2반 고채희입니다. 달리기? <laughs> 힘들긴 한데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폐활량이 좋아지면 판소리도 잘하게 된다 해가지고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
대한엄동 설안궁 울던 덜 그리고 하라 안그조.
채희가 7살 때 와가지고 점점 소리에 빠져들면서 소리를 더 재밌어하고 즐길 줄 알고 맛깔나게 잘 내는 끼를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푸른 하늘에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트로트나 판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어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고왕금래 사생을 헤아르니 인간 영화 가소롭다. 선나 선나 또 나가니 가놓은 곳이 어디 맹고 공도랑이 말이요 못넌할 것 죽곰이라. 하하.
아이고 슬퍼.
어머나.
어떡해.
이 헛된 세상사 이제 슬픔은
어머나.
저 멀리
아.
아.
행이로구나. 해! 아리아리랑랑 쓰리쓰리랑랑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 쓰리쓰리 고개 인생고개 넘어간다. 흥여 흥 뛰어라 흥이로다 흥이로구나. 하추동 축제로다. 정신
귀여워. 으이!
뛰어라. 어디여 차주를 당겨라. 성여 대기야 만세. 어디여 차 궁합을 허라. 비켜라 나를 그런 어깨 헐사좋다. 이너야야 너야해라. 이너야야 너야해라. 에야디야 어라디야 돌아보세. 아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팔퉁팔퉁 사고 팔방 건너간다. 아리랑 고개 스리랑 고개 동서남북 팔도강산 건너간다. 아리아리 고개 쓰리쓰리 고개 인생고개 넘어간다. 헤야 헤야 헤야.
감사합니다.
잘한다.
야,
잘하네.
이거 꿈 아니죠?
꿈 아니에요. 5개의 얼수를 받아냈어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극적인 부분들을 보여주어야지 사실 심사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훔칠 수가 있거든요. 중간에 음이 없는 상태에서 대사를 같은 걸 뱉었잖아요. 그게 저 나이에서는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가지고 있는 끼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마음을 훔쳐가지고 그래서 얼쑤 버튼을 눌렀습니다.
저는 채희 양이 약간 원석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채희 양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많은 친구가 아니었나. 그래서 저도 얼쑤 버튼을 눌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